장우랑 성환이 매.
야, 빅매치부터.
와, 바로 빅매치. 와.
야,
야, 빅매치부터.
와, 바로 빅매치. 와.
거구 매치.
둘이 상대할 수 있는 게 서로밖에 없어.
맞아.
맞아.
왜냐면 씨름은 체급이 진짜
그러니까.
아, 그럼 그럼. 백두산, 백두장사예요.
삿바, 제가 올라가시면 알려드릴게요.
어. 아나운서 형님들이 뭐 삿발을 왜 맬 줄 아는 거야?
왜냐면 아나운서들은 씨름 중계를 하니까.
와, 대우 맬 줄 아네?
자, 됐어? 둘 다 백이 킬로그램야.
장우가 백이 점 구, 내가 백이 점 일.
회자리 매치야?
일어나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아, 재밌겠다.
와, 궁금하다.
와, 진짜 커.
와, 재밌겠다.
데뷔급, 데뷔급.
간다!
어머머머.
좋아, 용.
진짜 장사 몸.
어. 쿵푸 팬더다.
구호동.
힘을 줬어요.
이게 원래 어깨 싸움이 이게.
하지마, 장우도.
아, 이만기죠.
이게 왜 붙어?
야, 뚱뚱하면서 약해?
야!
또 막해져.
낭만기.
어, 긴장, 긴장된다, 이거. 야, 이게 왜 긴장감 있냐?
일어서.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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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니, 장우가 힘이 너무 좋아.
어깨, 어깨, 어깨.
백두급이다. 백두급이야, 백두급.
결승전, 백두장사 결승전.
이거야, 이거. 이거 세계 라이벌전이었잖아. 자, 준비.
오, 그럴듯해, 그럴듯해.
백두급이야, 백두급.
시작.
간다! 오! 간다! 오!
어, 버팔로들.
넘겼어. 들어서 넘겼다니까, 봐봐.
아니, 너무 힘을 못 썼네.
너무 순식간이었다.
와, 구성 승리.
와.
야, 성환 형님 장난 아니야.
다음 주승 키. 다음 바로.
주승 키.
어린이 씨름단.
나 안전해 보인다. 라이트급.
세계 어린이 씨름단.
유소년 씨름단.
야, 기범아, 너 그냥 애기 같아.
파이팅!
어린이 씨름단.
자, 씨름 신동들.
신동.
이기면, 이기면 배지 줘요.
유소년 팀. 참 잘했어. 잡았어요?
김기범 씨름 룰도 모를 텐데.
아예 모르지.
모르지. 나 씨름을 해본 적이 없어, 태어나서.
야, 기범아, 그냥, 그냥 춤 춰버려.
일어서.
그냥 like 제니 쳐, like
그래도 주승이가 운동을 했으니까.
스텝 밟아, 그냥.
시, 시작.
아!
오! 오!
아, 안 돼, 이건 안 돼.
너무 귀여웠어 근데. 애들 싸우지 말라니까.
주승이 뭐 한 거야? 야, 키 버티는 거 봐라.
꺼져.
야, 이거 지면.
야, 시간도
아, 귀여워.
아니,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게 왜 놀라냐?
아니, 나 하면서도 내가 계속 이런 너무 의아한 거야, 뭔가.
너의 의도대로 움직였구나.
어, 뭐 하는 거지?
종이 인형이네.
어, 힘이 세네.
얘는 뭐 주도인 맞아?
나 힘 세.
아니, 둘이 사교 댄스 추는 줄 알았어.
재밌었어.
어, 키가 통이네.